설마 했습니다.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한강뷰까지 이렇게 안 팔릴 줄이야. 그래서 집주인께 부탁드려 가격을 시원하게 내렸습니다. 이 금액이면 정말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니 천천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발품 탑부동산 TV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요. 여기 도로 보이시나요? 이렇게나 넓게 잘 닦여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오시면 제가 여기 오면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저 여기 진짜 자주 오는 카페거든요. 여기 view가 진짜 그 넓은 강을 품고 있는 그런 view라 너무 예쁜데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여기 위치하고 있다고 해서 저도 정말 깜짝 놀랐고 정말 예쁜 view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데요. 지금 자세히 주택 알아보기 전에 먼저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주택 살펴보러 가실까요? 여러분, 제가 집에 들어가다 말고 잠깐 피디님한테 여기 꼭 찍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쭉 넓게 산책로가 펼쳐져 있거든요. 이 산책로가요, 저희 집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거 다 한강뷰예요. 지금 서울에서만 한강뷰 누리신다 이런 게 아니고요. 지금 우리 주택 바로 앞에서 이렇게 넓게 펼쳐진 이 한강뷰 누리시면서 산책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공간은 바로 주차장인데요. 지금 제 뒤에 차 한 대, 그리고 옆까지 총 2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문으로 바로 주택이 이어지기 때문에 번거롭지 않게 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주택 마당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주택 이 뒤쪽으로 예쁜 이 한강뷰 보이시나요? 이렇게나 넓은 이 강뷰를 저희 주택 내에서 이렇게 다 누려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제 뒤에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지금 마당이 이렇게 잔디밭으로 쫙 깔려있고 옆쪽에 소나무도 정말 예쁘게 펼쳐 있어서 겨울, 봄, 여름, 가을 모두 계절 상관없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공간 바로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넓죠. 이 앞쪽에 중문도 있는데 이 거실로 들어오는 문에도 보시면 중문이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공간 분리도 정말 잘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거실 공간인데 뒤쪽 보이시나요? 여기 한강 다 보이는 마당에서 보셨던 그런 view 거실에서도 모두 누리실 수 있고 위쪽에 보시면 지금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위쪽에 보시면 2층 보이는 요 공간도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 위쪽 공간 또 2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공간 분리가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 뒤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다이닝 룸 공간입니다. 다이닝 룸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지금 이런 등 디테일이나 앞쪽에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나 여긴 정말 막힘없는 view 다 보실 수 있고 이 뒤쪽에 보시면 여기도 창이 다 나 있는데 여기 해가 들어와서 지금 너무너무 따뜻하고 또 따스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앞쪽에 여기도 잠깐 살펴볼까요? 여기 보시면 나무 데크로 다 되어 있고 이 앞쪽에 보시면 저 계단 보이시나요? 저 계단이 아까 저희가 산책로 만나봤던 그 계단으로 다 한 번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다이닝 룸 공간 먼저 살펴보셨고 안쪽으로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지금 넓어요. 지금 디귿자형으로 동선도 되게 편리하게 짜여 있고 여기 후드 이렇게 유리까지 정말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 앞에 4구 가스레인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인덕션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도 정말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공간입니다. 네, 맞은편 공간도 살펴볼 텐데 주방 맞은편 보기 전에 이 옆쪽 창문 좀 보세요. 창문 이 옆쪽 다 돔 형태로 되어 있고 또 우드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스럽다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 이렇게 또 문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장 보고 왔을 때 딱 거실로 통해서 삥 둘러서 올 필요 없이 여기 그냥 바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다. 이런 동선까지 생각한 주택이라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용도실 공간도 바깥으로 나가는 통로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지금 창고로 쓰기에도 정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아까 보셨던 이 예쁜 창 공간이고요. 또 앞쪽에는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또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1층 공간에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안쪽으로 이동을 해볼 텐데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 공간 뭔가 싶으실 텐데 네, 여기가 아까 보셨던 저희 지하주차장으로 연결되는 그 계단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예쁜 계단이 있는데요. 저희 2층 공간 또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지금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는데 2층에 여기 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독립적인 공간으로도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아까 그 거실에서 봤던 요 2층 view 이렇게 예쁘게 곡선 형태로 또 잘 되어 있고요. 먼저 2층의 첫 번째 공간 만나볼게요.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이 진짜 저는 이 주택의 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이 딱 여기 나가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둥근 형태로 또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도 보시면 다 테라스 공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택 안에서 이 한강 view 너무너무 예쁘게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따로 TV 틀 필요도 없이 그냥 누워서 이 view만 봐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여기 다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 정말 걱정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까지 모두 다 붙박이장에 창까지 또 예쁘게 다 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욕실 공간이고요. 욕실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안방 맞은편 공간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여긴 지금 양 옆에 이렇게 방이 있고 그 전에 여기에 보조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인덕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벽에 다 좀 출출한데 싶으실 때 아래로 굳이 내려갈 필요 없이 이 위에서 라면 한 개 정도 끓여 먹기 딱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침실 만나볼까요? 이 안쪽 침실 들어오시면 짠! 여기 뒤쪽에 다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 거울식으로 되어 있어서 따로 뭐 가구 차지하는 것도 적을 것 같고요. 그런 공간 활용도 정말 좋고 거울이 정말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방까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있습니다. 또 이쪽에 이렇게 개별적으로 또 욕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욕실에서 나오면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 공간이 추가로 또 있기 때문에 짐 많으신 분들 걱정 없이 이 방 안에서는 그냥 예쁜 인테리어로 누려보실 수 있도록 여기 맞은편 방도 이렇게 지금 이 침대 되게 큰 사이즈거든요. 큰 사이즈 침대 들어갈 넉넉할 사이즈의 방이고요. 요 앞에서도 이렇게 깨알 한강뷰 모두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창도 넓고 이렇게 테라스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즘 또 테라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런 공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개별적으로 욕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주택 욕실이요. 지하 공간에 있는 욕실까지 합하면 총 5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가족끼리 동선 겹칠 일 없이 정말 편리하게 내 방 안에서 욕실까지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뒤쪽에도 보시면 짠! 여기 다 붙박이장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도 걱정 없다라는 거. 아니, 계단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 계단 위쪽으로 올라가면 지금 다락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창고처럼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다락, 또 전원주택의 로망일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또 예쁘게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우리 주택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강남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렇게나 넓은 한강 뷰 예쁘게 누려보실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또 서울까지, 강남까지 접근도 정말 용이해서 시간도 얼마 안 걸려요. 한 30분? 30분 정도면 서울까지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발품 탑부동산 TV였고요. 여러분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12억 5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